치매의 초기 증상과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초기 증상, 기억력 저하, 최근의 사건이나 대화 내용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집니다. 사고력 감소, 문제 해결이나 계획 세우기, 일상적인 업무 수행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언어 문제의 단어를 찾기 어렵거나 대화 중에 문장을 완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시간 및 장소 혼란, 날짜나 계절을 혼동하거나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잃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사회적 활동 감소, 이전에 즐기던 활동이나 취미에 대한 흥미를 잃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방법으로는 정신적 자극을 주는 퍼즐이나 독서음악을 통해 인지 기능을 유지하세요. 신체 활동, 규칙적인 운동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걷기, 수영, 요가 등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보세요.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식사를 유지하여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세요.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, 과일, 채소를 포함하세요. 사회적 연결을 유지해 친구 및 가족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여 정서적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 관리와 명상, 요가, 심호흡 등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여 뇌 건강을 지키세요. 이러한 초기 증상에 주의하고 예방 방법을 실천함으로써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